귀래정은 전라남도 나주시 노안면 금안리 인천부락의 수우시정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헌 정심이 지은 정자로 그가 은거할 당시에는 초당으로 계동소하라고 불렀습니다. 계동소하란 동쪽에 계곡이 있는 작은 움막이라는 뜻입니다. 이 일대에 작은 계곡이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의 정자는 옛 계동소하가 있던 자리에서 조금 옮겨 1947년 후손 정우현과 정우명 등이 정심을 기리기 위해 귀거래사의 의미를 담아 중수했습니다. 정심은 조선 명종에서부터 선조까지 활동한 인물입니다. 설제 정가신의 후손이며 임진왜란 당시에는 고경명과 김천일의 의병에 가담하고 다시 이곳에서 은둔하며 일생을 마쳤습니다. 정자의 형태는 팔작지붕 평기와 건물로 정면 3칸, 측면 2칸의 구조로 지어졌습니다.